가봤자 진짜 개손해인데 저거 먹으러 가면. 안개라서 또 에스알이 관리를 못해. 차라리 디엠알 들고 올 걸 그랬어. 들고 올 것도 아니야. 디엠알이 안 나왔잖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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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쫄린다. 진짜 무섭다. 씨, 안개라서. 막 갑자기 뚝배기 맞고 막 즉사 뜰까봐 진짜 불안하네. 차 소리. 오토바이. 잘 간다. 그대로 오지 마라. 아, 버, 버기 때문인 걸 수도 있겠다. 그냥 버기. 버기를 좀 숨겨야 되는데. 음, 음, 음. 어, 감자가 없구나. 막 로드킬 될까봐 진짜 불안하다. 숫자 다 살아있네. 아싸. 뭐 어떡하냐. 니, 니 인생이 원래 이런데. 하루 이틀이 아니잖니? 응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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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늘도 평화롭습니다. 어? 저것도 붙는다고? 개같은 네 인생이 원래 이런데.